동방교회나 성공회에서는 가톨릭교회의 성사를 인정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개신교회의 경우에는 세례나 성찬식을 치르기는 하지만 성사를 인정하고 있지는 않다고 하는데요. 그렇다면 가톨릭교회가 아닌 다른 교회에서 받은 성사는 과연 어디까지 인정받을 수 있을까요? 동방교회와 성공회에서는 성사에 대해 가톨릭교회와 같은 견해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톨릭교회에서는 이들 교회에서 받은 성사를 인정하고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성공회에서 세례를 받은 신자가 가톨릭으로 개종할 경우 그 세례가 합당한 방식에 의해서 이루어진 유효한 것이라면 입교 예식서에 규정된 일치 예식만 치르면 된다고 합니다. 하지만 개신교에서 세례를 받은 신자의 경우에는 그 유효성이 의심되기 때문에 일단 심사를 거쳐 세례성사를 새롭게 받아야 된다고 하는데요. 물론 개신교에서도 세례를 베풀고는 있지만 세례성사의 필요성을 인정하지 않거나 올바르게 집전되지 않는 경우가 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앞에서도 말씀드렸듯이 가톨릭 교회에서는 동방교회나 성공회에서 주는 성사를 인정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가톨릭 신자가 다른 교회에서 성사를 받는 것도 과연 가능한 일일까요? 기본적으로 가톨릭 신자는 가톨릭 교회의 사제에게서만 성사를 받아야 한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톨릭 신자들은 동방교회나 개신교에서 영성체를 할 수가 없다고 하는데요. 그러나 아주 특별한 경우, 예를 들어서 가톨릭 교역자에게 가는 것이 물리적으로나 윤리적으로 불가능할 경우, 또는 진정으로 영적 유익이 있을 경우, 그리고 오류의 위험이 없을 경우에 한해서는 성체성사뿐만 아니라 고해성사와 병자성사도 비가톨릭 교회의 교역자에게 받을 수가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 규정이 개인의 편의를 위해서 오용돼서는 절대 안 되겠죠. 그렇다면 반대로 동방교회 신자들은 가톨릭 교회에서 성사를 받을 수 있는 걸까요? 가톨릭 교회에서는 동방교회 신자들의 경우 가톨릭의 성사를 받을 수 있도록 문을 열어놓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톨릭 교회와 온전한 친교가 없는 동방교회의 신자들이라도 자진해서 성사를 청하고 올바로 준비한다면 고해성사와 성체성사, 그리고 병자성사 등을 받을 수가 있다고 합니다.